한 30분 앉아있으면 허리 뻐근하기 시작하고 1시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일어나는 게 고통이에요. 이게 무감각해지거든요. 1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잠깐 일어나려고 할 때 그때 그 통증이 확 오는 느낌이 뭐 엉덩이, 허리 뭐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심할 때는 어깨, 목까지 쫙 올라오고 몸이 굳는 느낌 나고 아프고 어느 정도 걷고 나면 엉덩이부터 다리까지 다 저리고 이런 증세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걷는 자체가 되게 힘들거든요.
이 환자분의 MRI를 보면서 먼저 제가 설명해 드린 후 이 환자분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20년간 극심한 허리 통증을 겪은 환자분입니다. 이 환자분의 주 증상은 앉아있으면 허리가 너무 아프고 엉덩이와 다리가 무감각해지고 일어설 때 일어서기가 너무너무 힘들면서 어깨, 목까지 통증이 올라오고 심한 날에는 양쪽 다리까지 저려서 걷는 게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환자분의 MRI를 보면 여러 마디의 퇴행성 디스크가 있습니다. 1, 2번, 2, 3번, 3, 4번, 5번 꼬리뼈 1번 등 거의 대부분 마디에 허리 디스크가 퇴행되고 수핵이 밀려나오고 정상적인 허리 마디는 4, 5번 하나 정도입니다. 아마 거의 대부분의 척추 병원에서는 이분 MRI를 보면 허리 디스크 탈출 또는 퇴행성 허리 디스크로 인한 허리 통증 및 다리 통증으로 진단하고 치료할 것입니다. 이분도 그래서 지난 20년간 그런 치료를 무수히 많이 받아오셨고 그 어떤 치료도 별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희가 보기에는 이건 근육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허리 통증의 원인이 근육이라는 확실한 증거는 근육 재활 치료 후 환자의 증상이 확연하게 좋아지고 장기간 호전 상태를 유지하면 그것만큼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고등학생 시절부터 안 좋은 자세로 인해 누적된 허리 통증 및 허리 주변 근육의 기능 저하 및 문제들이 점점 더 심해지면서 결국은 만성적인 허리 통증 및 강직감, 앉아있다가 일어서면 허리가 안 펴지니까 고통받고 허리로부터 연결된 엉덩이 근육의 문제 및 기능 저하까지 겹치면서 양측 다리 저림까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허리 근육의 문제가 장기간 지속되면 허리 근육이 버텨주지 못하니까 내부에 있는 디스크 및 후관절 등이 퇴행되기 시작합니다. 이 환자분의 여러 마디의 디스크 퇴행 문제, 디스크 파열 문제, 또 후관절의 퇴행 문제 등이 사실 허리 통증의 원인이 아니라 허리 통증의 결과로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이 환자분을 4주에 걸쳐 입원하여 푹 쉬면서 허리 근육의 기능을 처음부터 완전히 원점에서부터 재활하여 회복시키는 입원 집중 재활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우선 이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치료 받았을 때가 2018년이니까 그때 나이 40 정도 됩니다.
일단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던 거는 고등학교 때부터 아팠었고요. 대학교 가서 공부량이 더 늘어나니까 앉아있는 자체도 되게 부담스럽기 시작했고, 장시간 앉아있기가 너무너무 불편해서 심해진 거는 군대에서부터 이렇게 좀 많이 심해졌었고, 군대에서는 책상 다리 자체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군대 갔더니 제가 평소에 할 수 없던 자세들을 훈련 중에 하는데, 전투화 신기, 양말을 서서 신는다든지 교육받을 때 뭐 2시간씩 책상 다리로 앉아있는다, 이게 저한테는 너무 곤욕이어서 그렇게 하는 동안에 막 부들부들 떨면서 막 이렇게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마지막 말년 때는 아예 그냥 중대장님하고 합의를 해서 거의 한 2달 반 가까이를 의무반에서 거의 누워 있었죠. 일단은 한 30분 앉아 있으면 허리 뻐근하기 시작하고 1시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일어나는 게 고통이에요. 이게 무감각해지거든요. 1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잠깐 일어나려고 할 때 그때 그 통증이 확 오는 느낌이, 뭐 엉덩이, 허리 뭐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심할 때는 어깨, 목까지 쫙 올라오고 몸이 굳는 느낌 나고 아프고 뭐 그냥 못 일어나요. 일어날 때 이렇게 짚고 이렇게 무게 앞으로 쏠려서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엉덩이 미리 앞으로 빼놓고 무릎 미리 세워놓고 이렇게 일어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일어나야 될 정도로 허리가 많이 안 좋았죠. 진짜 심할 땐 두 다리 뭐 허벅지 뒤쪽 내려가는 거고, 경우에 따라서 한쪽만 아플 때도 있고, 어느 정도 걷고 나면 엉덩이부터 다리까지 다 저리고 이런 증세가 있었습니다. 심한 날은 이제 다리 무릎 위까지 이렇게 쭉 내려올 때도 있고, 그러면은 사실 걷는 자체가 되게 힘들거든요. 똑바로 그냥 다리 펴고 자는 거는 제 생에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일어날 때 침대에서 옆으로 이렇게 굴러서 일어나야 돼요. 허리 잘 펴지지 않고 뻣뻣한 거는 거의 일상이었습니다. 제가 진짜 오만 치료를 다 받으러 다녔던 것 같아요. 허리 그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안 받아본 치료 없이 양방, 한방, 뭐 재활 치료 할 것 없이 거의 모든 치료를 다 섭렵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안 내력이라 모친도 그렇고 부친도 그렇고 다 허리가 안 좋으셨거든요. 그분들 받으셨던 치료를 따라다니면서 받은 게 꽤 많거든요. 양방도 있고 한방도 있고 추나도 있고 교정 카이로프락틱도 있고 재활운동도 있고, 좀 더 나가면은 뭐 합기도라든지 유도라든지 그럼 관장님들께서 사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마사지도 받았었고요. 체조 선수한테 받은 적도 있고, 대학 교수님 찾아가서 치료받은 적도 있고. 치료 효과는 궁극적으로 없었죠. 그 일시적으로 좋아졌다가 다시 다 도루묵되고 그랬었으니까요. 많이 맞았습니다. 뭐 30번인지 40번인지 주사 효과는 대부분 단기적이었습니다. 맞고 나면. 그리고 이제 나중에 바로 또 돌아가죠. 길면 일주일, 뭐 짧으면은 뭐 다다음 날이라도 제가 뭐 운동하거나 아니면 무리하면 바로 증세 조금씩 나타나고 뭐 이랬었죠. 그래서 여러 차례 받았습니다. 대학병원에서도 수술 권유 받았었습니다. 아주 큰 병원에서도 이제 MRI 그때 찍었었는데 그때도 증세가 안 좋으니까 필요하면 이제 수술하라는 권유 받았었죠. 제 주변에 당장 저희 부친만 하더라도 수술을 받았었는데 평생 허리로 고생을 하셨었고요. 저희 모친은 그걸 보고서 수술을 또 안 받으셨는데 오히려 지내시는 거는 더 나아 보이시더라고요.
모친께서도 허리가 안 좋으시니까 정말 저랑 함께 이런저런 치료 <laughs> 다양한 걸 오만 걸 다 받으셨는데 어머니 알고 계시는 가장 좋은 데를 추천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강남에 모커리 한방병원이라는 곳이 그렇게 허리를 잘 고친다고 하더라. 경험을 하시고 나서 굉장히 다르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해주시면서 저한테도 권유를 해주셨었죠. 그때 처음 모커리를 알았고 그때 바로 이제 회사에도 얘기를 해서 병가 3개월을 그때 허락을 했었어요. 사실 그 전까지는 별로 없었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머니께서 야, 모커리는 다르더라 라고 본인이 직접 경험을 하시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신 거니까 그럼 뭐 한번 해볼게요 라고 이제, 그리고 안 그래도 제가 인터넷으로 뭐 이렇게 조회해보니까 되게 유명한 병원이더라고요. 믿음이 있어서 온 건 아니었습니다.
이 환자분 말씀 잘 들으셨나요? 이 환자분처럼 만성적으로 오랫동안 허리가 아프고 엉덩이가 저리면서 심지어는 양쪽 다리까지 저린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환자분 MRI를 보면 여러 마디의 퇴행성 디스크, 디스크 탈출, 황색 인대의 두꺼워짐, 후관절의 퇴행 등 다양한 병변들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MRI 상에는 많은 병변이 보이고 퇴행성 디스크와 밀려나온 디스크가 여러 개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디스크로 진단하고 거기에 따른 치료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보기에는 이분의 MRI가 보이는 여러 마디의 디스크 문제가 이분의 증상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만성적인 허리 통증은 그 원인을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왜냐하면 만성 허리 통증의 대부분은 근육의 기능 문제 때문인데 근육 기능 문제는 구조를 보여주는 MRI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양쪽 다리가 저린 이유도 MRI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환자분의 문제를 근육 문제로 보고 4주간의 재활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거의 모든 활동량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근육을 초기로 리셋하여 재활하는 치료를 한 것입니다. 이 환자분의 4주 입원 치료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20년 된 허리 통증과 엉덩이 통증, 다리 저림이 사라졌을까요? 또 거의 앉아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었는데 업무가 가능하도록 1시간, 2시간 이상 앉아있을 수 있게 되었을까요? 이 환자분의 치료 결과를 바로 여기서 보여드리면 편하고 좋겠지만 치료 후 결과 영상은 의료법상 로그인을 하셔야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래 첫 번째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하셔서 치료 결과를 꼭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